오랫동안 입지 않은 옷들, 뭐 3년, 4년 입지 않았던 옷들 같은 경우 그런 것들은 과감하게 버리셨으면 좋겠고요. 딱 엎어놓고 발로 콱 밟고 들어가면 그것도 하나의 비방이라고 하거든요. 안녕하세요. 이사 갈 때 이런 물건들 버리고 가라 라고 있다면 오랫동안 입지 않은 옷들, 뭐 3년, 4년 입지 않았던 옷들 같은 경우 그런 것들은 과감하게 버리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또 가족 중에 돌아가신 분의 물건이 있다 하면 그런 것들은 태울 거는 태우고 버릴 거는 버리고, 이렇게 좀 안 좋은 기운들이 있는 것들은 좀 다 버리고 갔으면 좋겠어요. 묵혀뒀던 옷도 그렇고요, 물건들도 그렇고요, 오랫동안 쓰지 않아서 묵혀뒀던 것들 같은 경우는 그 안 좋은 기운들이 그곳에 많이 서리고 있다라는 얘기가 있어요. 그래서 옷이 누렇게 바랬다, 응? 뭐 자주 입어서 잘못 빨아서가 아니라 한동안 오랫동안 입지 않아서 누렇게 바랬다. 또 몇 년 동안 묵히고 입지 않았던 옷들 싹 다 버리시고요. 주방도 마찬가지예요. 묵은 때가 많이 묻었다, 또는 많이 금이 갔다, 막 기스가 많이 났다, 이런 것들 같은 경우는 새로운 기운을 좋은 기운으로 받아서 가는 거잖아요. 이곳에 있다가 다른 곳으로 갈 때에는 새로운 기운을 받아서 가는 건데, 묵혀뒀던 안 좋은 기운들은 싹 다 버리고 깨끗하게 다 새롭게 장비를 해서 또 새로운 좋은 물건들을 사서 그렇게 이사를 가셨으면 좋겠어요. 특히나 돌아가신 분의 물건들, 또 옛 조상의 물건들 중에 뭐 가업으로 계속적으로 대대로 물려받은 물건이 아니라 그냥 내가 기분 탓으로 갖고 있는 것들은, 그런 거는 절대적으로 좀 정리를 하고 가셨으면 좋겠어요. 새로 이사를 갈 때에요, 물건들에 대한 새로운 물건이 막 들어올 때, 특히나 뭐 손 없는 날 이사를 가는 것도 좋지만 그렇지 않게 이사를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. 그냥 막무가내로 이사를 막 가시는 분들도 있단 말이야. 저도 저희 선생님께 배운 건데, 이사를 갈 때 왜 우리 옛날 드라마 보면 박바가지 있잖아요. 거기다 막 밥도 비벼 먹고 머리에 깨기도 하고 막 그런 것들 있잖아. 그런 검색창에 네이버에서 이렇게 보면 쿠팡에서도 되게 쉽게 팔아. 그냥 박바가지, 비싼 거 말고 못생겨도 돼요. 커도 상관은 없어. 싸고 저렴한 박바가지 한 요만한 거, 일반 바가지만한 거, 그거를 사서 이사를 갈 때 짐이 들어가기 가장 먼저 전에 현관문 앞에서 딱 엎어놓고 발로 콱 밟고 들어가면 그것도 하나의 비방이라고 하거든요. 저도 그래서 손님들한테 그렇게 얘기들을 많이 해드리고 있어요. 이사를 갈 때 회사가 이사를 가든 집이 이사를 하든 간에 짐이 들어가기 가장 먼저 전에 박바가지를 퐁 하고 깨고 가는 거. 발로 세게 밟아. 현관 앞에서, 신발장 앞에서 그렇게 밟고 가는 것도 하나의 비방이기도 하고요. 또 물건을 드릴 때에도 원래는 최대한 손 없는 날 들어오는 게 좋기는 해요. 동법 동티라는 게 있어요. 쓰던 물건이 잘못 들어오거나 혹은 화분이 잘못 들어오거나 혹은 액자라든지 또 남이 쓰던 물건이 잘못 들어왔을 때 식구들 중에 아픈 사람이 생길 수도 있는 거고 또한 하는 일들이 자꾸 꺾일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쓰던 물건이나 그런 것들은 웬만해서는 새로 이사가는 집에는 들어오지 않는 게 좋아요. 또한 가깝게 이렇게 지내는 선생님들이 있는 경우에는 어떠한 물건이 특정지어서 바꾸게 되는 경우는 이런 것들 받아도 되는지 물어보시고, 이거 내가 좀 알려주고 싶어. 남이 쓰던 물건 중에 나무, 목각 인형이라든지 그런 나무 가구가 말고 그런 것들은 함부로 이사가는 집에 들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자칫하면 뭐가 붙어와 자꾸. 이사갈 때 그런 거 조심하세요. 감사합니다.